산업안전보건기준에 관한 규칙 제2편 안전기준 제1장 기계기구 및 그 밖의 설비에 의한 위험예방 제1절 기계 등의 일반 기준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제86조 탑승의 제한입니다. 사업주는 크레인을 사용하여 근로자를 운반하거나 근로자를 달아올린 상태에서 작업에 종사시켜서는 안 됩니다. 다만 크레인의 전용 탑승 설비를 설치하고 추락 위험을 방지하기 위하여 다음 각 호의 조치를 한 경우에는 예외로 합니다. 1. 탑승 설비가 뒤집히거나 떨어지지 않도록 필요한 조치를 할 것. 2. 안전대나 구명줄을 설치하고 안전난간을 설치할 수 있는 구조인 경우에는 안전난간을 설치할 것. 3. 탑승 설비를 하강시킬 때에는 동력 하강 방법으로 할 것. 사업주는 이동식 크레인을 사용하여 근로자를 운반하거나 근로자를 달아올린 상태에서 작업에 종사시켜서는 안 됩니다. 사업주는 내부에 비상정지장치 조작 스위치 등 탑승 조작장치가 설치되어 있지 아니한 리프트의 운반구에 근로자를 탑승시켜서는 안 됩니다. 다만 리프트의 수리 조정 및 점검 등의 작업을 하는 경우로서 그 작업에 종사하는 근로자가 추락할 위험이 없도록 조치를 한 경우에는 예외로 합니다. 사업주는 자동차 정비용 리프트에 근로자를 탑승시켜서는 안 됩니다. 다만 자동차 정비용 리프트의 수리 조정 및 점검 등의 작업을 할 때에 그 작업에 종사하는 근로자가 위험해질 우려가 없도록 조치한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사업주는 곤돌라의 운반구에 근로자를 탑승시켜서는 아니 된다. 다만 추락 위험을 방지하기 위하여 다음 각 호의 조치를 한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1. 운반구가 뒤집히거나 떨어지지 않도록 필요한 조치를 할 것. 2. 안전대나 구명줄을 설치하고 안전난간을 설치할 수 있는 구조인 경우이면 안전난간을 설치할 것. 사업주는 소형화물용 엘리베이터에 근로자를 탑승시켜서는 안 됩니다. 다만 소형화물용 엘리베이터의 수리 조정 및 점검 등의 작업을 하는 경우에는 예외로 합니다. 사업주는 차량계 하역 운반 기계를 사용하여 작업을 하는 경우 승차석이 아닌 위치에 근로자를 탑승시켜서는 안 됩니다. 다만 추락 등의 위험을 방지하기 위한 조치를 한 경우에는 예외로 합니다. 사업주는 화물자동차 적재함에 근로자를 탑승시켜서는 안 됩니다. 다만 화물자동차에 울등을 설치하여 추락을 방지하는 조치를 한 경우에는 예외로 합니다. 사업주는 운전 중인 컨베이어 등에 근로자를 탑승시켜서는 안 됩니다. 다만 근로자를 운반할 수 있는 구조를 갖춘 컨베이어 등으로서 추락 접촉 등에 의한 위험을 방지할 수 있는 조치를 한 경우에는 예외로 합니다. 사업주는 이삿짐 운반용 리프트 운반구에 근로자를 탑승시켜서는 안 됩니다. 다만 이삿짐 운반용 리프트의 수리 조정 및 점검 등의 작업을 할 때에 그 작업에 종사하는 근로자가 추락할 위험이 없도록 조치한 경우에는 예외로 합니다.
사업주는 전조등, 제동등, 후미등, 후사경 또는 제동장치가 정상적으로 작동되지 아니하는 이륜자동차에 근로자를 탑승시켜서는 안됩니다. 제87조 원동기회 전축 등의 위험방지. 사업주는 기계의 원동기회 전축 기어 풀리 플라이 휠 벨트 및 체인 등 근로자가 위험에 처할 우려가 있는 부위에 덮개울 슬리브 및 건널다리 등을 설치하여야 한다. 사업주는 회전축 기어 풀리 및 플라이 휠 등에 부속되는 키핀 등의 기계요소는 무치명으로 하거나 해당 부위에 덮개를 설치하여야 한다. 사업주는 벨트의 이음 부분에 돌출된 고정구를 사용해서는 아니 된다. 사업주는 제1항의 건널다리에는 안전난간 및 미끄러지지 아니하는 구조의 발판을 설치하여야 한다. 사업주는 연삭기 또는 평삭기의 테이블, 형삭기 램 등의 행정끝이 근로자에게 위험을 미칠 우려가 있는 경우에 해당 부위의 덮개 또는 울 등을 설치하여야 한다. 사업주는 선반 등으로부터 돌출하여 회전하고 있는 가공물이 근로자에게 위험을 미칠 우려가 있는 경우에 덮개 또는 울 등을 설치하여야 한다. 사업주는 원심기에는 덮개를 설치하여야 한다. 사업주는 분쇄기, 파쇄기, 마쇄기, 미분기, 혼합기 및 혼화기 등을 가동하거나 원료가 흩날리거나 하여 근로자가 위험해질 우려가 있는 경우 해당 부위에 덮개를 설치하는 등 필요한 조치를 하여야 한다. 사업주는 근로자가 분쇄기 등의 개구부로부터 가동 부분에 접촉함으로써 위해를 입을 우려가 있는 경우 덮개 또는 울 등을 설치하여야 한다. 사업주는 종이천 비닐 및 와이어 로프 등의 감김통 등에 의하여 근로자가 위험해질 우려가 있는 부위에 덮개 또는 울 등을 설치하여야 한다. 사업주는 압력용기 및 공기 압축기 등에 부속하는 원동기 축이음 벨트 풀리의 회전 부위 등 근로자가 위험에 처할 우려가 있는 부위에 덮개 또는 울 등을 설치하여야 한다. 제88조 기계의 동력 차단 장치. 사업주는 동력으로 작동되는 기계에 스위치 클러치 및 벨트 이동장치 등 동력 차단 장치를 설치하여야 한다. 다만 연속하여 하나의 집단을 이루는 기계로서 공통의 동력 차단 장치가 있거나 공정 도중에 인력에 의한 원재료의 공급과 인출 등이 필요 없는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사업주는 제1항에 따라 동력 차단 장치를 설치할 때에는 제1항에 따른 기계 중 절단 힘발압 축고임 타발 또는 굽힘 등의 가공을 하는 기계에 설치하되 근로자가 작업 위치를 이동하지 아니하고 조작할 수 있는 위치에 설치하여야 한다. 제1항의 동력 차단 장치는 조작이 쉽고 접촉 또는 진동 등에 의하여 갑자기 기계가 움직일 우려가 없는 것이어야 한다. 사업주는 사용 중인 기계기구 등의 클러치 브레이크, 그 밖의 제어를 위하여 필요한 부위의 기능을 항상 유효한 상태로 유지하여야 한다. 제89조 운전 시작 전 조치. 사업주는 기계의 운전을 시작할 때 근로자가 위험해질 우려가 있으면 근로자 배치 및 교육, 작업 방법, 방호장치 등 필요한 사항을 미리 확인한 후 위험 방지를 위하여 필요한 조치를 하여야 한다. 사업주는 제1항에 따라 기계의 운전을 시작하는 경우 일정한 신호방법과 해당 근로자에게 신호할 사람을 정하고 신호방법에 따라 그 근로자에게 신호하도록 하여야 한다. 제90조 날아오는 가공물 등에 의한 위험의 방지. 사업주는 가공물 등이 절단되거나 절삭편이 날아오는 등 근로자가 위험해질 우려가 있는 기계의 덮개 또는 울등을 설치하여야 한다. 다만 해당 작업의 성질상 덮개 또는 울등을 설치하기가 매우 곤란하여 근로자에게 보호구를 사용하도록 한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제91조 고장난 기계의 정비 등. 사업주는 기계 또는 방호장치의 결함이 발견된 경우 반드시 정비한 후에 근로자가 사용하도록 하여야 한다. 제1항의 정비가 완료될 때까지는 해당 기계 및 방호장치 등의 사용을 금지하여야 한다. 제92조 정비 등의 작업 시의 운전정지 등. 사업주는 공작기계, 수송기계, 건설기계 등의 정비, 청소급유검사, 수리교체 또는 조정 작업 또는 그 밖에 이와 유사한 작업을 할 때 근로자가 위험해질 우려가 있으면 해당 기계의 운전을 정지하여야 한다. 다만 덮개가 설치되어 있는 등 기계의 구조상 근로자가 위험해질 우려가 없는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사업주는 제1항에 따라 기계의 운전을 정지한 경우에 다른 사람이 그 기계를 운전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하여 기계의 기동장치에 잠금장치를 하고 그 열쇠를 별도 관리하거나 표지판을 설치하는 등 필요한 방호 조치를 하여야 한다. 사업주는 작업하는 과정에서 적절하지 아니한 작업 방법으로 인하여 기계가 갑자기 가동될 우려가 있는 경우 작업지휘자를 배치하는 등 필요한 조치를 하여야 한다. 사업주는 기계기구 및 설비 등의 내부에 압축된 기체 또는 액체 등이 방출되어 근로자가 위험해질 우려가 있는 경우에 제1항부터 제3항까지의 규정 따른 조치 외에도 압축된 기체 또는 액체 등을 미리 방출시키는 등 위험 방지를 위하여 필요한 조치를 하여야 한다. 제93조 방호장치의 해체 금지. 사업주는 기계기구 또는 설비에 설치한 방호장치를 해체하거나 사용을 정지해서는 아니 된다. 다만 방호장치의 수리조정 및 교체 등의 작업을 하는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제1항의 방호장치에 대하여 수리조정 또는 교체 등의 작업을 완료한 후에는 즉시 방호장치가 정상적인 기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하여야 한다. 제94조 작업모 등의 착용. 사업주는 동력으로 작동되는 기계에 근로자의 머리카락 또는 의복이 말려 들어갈 우려가 있는 경우에는 해당 근로자에게 작업에 알맞은 작업모 또는 작업복을 착용하도록 하여야 한다. 제95조 장갑의 사용금지. 사업주는 근로자가 날공작물 또는 축이 회전하는 기계를 취급하는 경우 그 근로자의 손에 밀착이 잘 되는 가죽 장갑 등과 같이 손이 말려 들어갈 위험이 없는 장갑을 사용하도록 하여야 한다. 제96조 작업도구 등의 목적 외 사용 금지 등. 사업주는 기계기구 설비 및 수공구 등을 제조 당시의 목적 외의 용도로 사용하도록 해서는 아니 된다. 사업주는 레버풀러 또는 체인블록을 사용하는 경우 다음 각 호의 사항을 준수하여야 한다. 1. 정격 하중을 초과하여 사용하지 말 것.
2. 레버 puller 작업 중 훅이 빠져 튕길 우려가 있을 경우에는 훅을 대상물에 직접 걸지 말고 피버 클램프나 lug lug를 연결하여 사용할 것. 3. 레버 puller에 레버에 파이프 등을 끼워서 사용하지 말 것. 4. 체인 블록의 상부 hook top hook은 인양하 중에 충분히 견디는 강도를 갖고 정확히 지탱될 수 있는 곳에 걸어서 사용할 것. 5. 훅의 입구 mouth 간격이 제조자가 제공하는 제품 사양서 기준으로 10% 이상 벌어진 것은 폐기할 것. 6. 체인 블록은 체인의 꼬임과 헝클어지지 않도록 할 것. 7. 체인과 훅은 변형, 파손, 부식, 마모되거나 균열된 것을 사용하지 않도록 조치할 것. 제97조 볼트너트의 풀림 방지. 사업주는 기계에 부속된 볼트너트가 풀릴 위험을 방지하기 위하여 그 볼트너트가 적정하게 조여져 있는지를 수시로 확인하는 등 필요한 조치를 하여야 한다. 제98조 제한속도의 지정 등. 사업주는 차량계 하역 운반기계, 차량계 건설기계 최대 제한 속도가 시속 10km 이하인 것은 제외한다를 사용하여 작업을 하는 경우 미리 작업 장소의 지역 및 지반 상태 등에 적합한 제한 속도를 정하고 운전자로 하여금 준수하도록 하여야 한다. 사업주는 궤도 작업 차량을 사용하는 작업, 입환기로 입환 작업을 하는 경우에 작업에 적합한 제한 속도를 정하고 운전자로 하여금 준수하도록 하여야 한다. 운전자는 제1항과 제2항에 따른 제한 속도를 초과하여 운전해서는 아니 된다. 제99조 운전위치 이탈 시의 조치. 사업주는 차량계 하역 운반기계 등 차량계 건설기계의 운전자가 운전위치를 이탈하는 경우 해당 운전자에게 다음 각 호의 사항을 준수하도록 하여야 한다. 1. 포크, 버킷, dipper 등의 장치를 가장 낮은 위치 또는 지면에 내려둘 것. 2. 원동기를 정지시키고 브레이크를 확실히 거는 등 갑작스러운 주행이나 이탈을 방지하기 위한 조치를 할 것. 3. 운전석을 이탈하는 경우에는 시동키를 운전대에서 분리시킬 것. 다만 운전석에 잠금 장치를 하는 등 운전자가 아닌 사람이 운전하지 못하도록 조치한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차량계 하역 운반기계 등 차량계 건설기계의 운전자는 운전 위치에서 이탈하는 경우 제1항 각 호의 조치를 하여야 한다. 오늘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